5월 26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된 지혜를 갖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생명과 기쁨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지금 현재의 삶 가운데서 마음껏 누리기 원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잠언 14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4장 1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참된 지혜가 있는 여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이죠. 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을 건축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자기의 가족들, 진정 자신이 돌봐야 될 가족 공동체를 잘 세워나가고 그들을 잘 돌보아주는 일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된 지혜가 없는 이 미련한 여인들은요, 자신이 친밀하게 관계를 맺고 있고 진정 돌봐야 될 가족들을 허물고 무너뜨리는 그러한 자기 파괴적인 삶을 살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보면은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직이라는 거는요, 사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참된 지혜의 열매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은요, 정직한 삶의 열매를 거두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여호와를 경멸하는 자는요, 패역이라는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지금 잠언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잠언의 내용은 이래요. 한번 그림으로 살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멸시하는 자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선인, 의인이라는 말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는요, 미련한 자고 어리석은 자고 그리고 악인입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요, 마침내 어디로 가게 돼 있냐면요, 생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의 결과는 패망이고 멸망의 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을 보면은 여러 가지 열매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것이 여기에 나와 있는 어떤 정직, 그리고 분별력 있고 절제하는 입술의 말들, 그리고 신실함, 그리고 부지런함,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들은 또한 그들이 삶에서 나타내는 그런 특성들이 있지요. 어떤 것이 있습니까? 거짓말들, 그리고 거만함, 교만함들, 그리고 분별력이 없는 말들, 이런 것들을 쏟아낸다고 합니다. 결론은 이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마침내 그들은 생명으로 나아가게 되고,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는 마침내 패망과 멸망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들이 이 세상의 삶을 살면서 나타내는 삶의 열매들은 여러 가지가 있다. 이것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생명으로 나아가는 삶을 선택해라 라는 말씀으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도요, 그것을 담고 있습니다. 3절에서도 보면은요, 미련한 자는 어리석은 자지요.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자들이 나타내는 특성은 교만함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자기 입술을 보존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들은 절제력 있고 분별력 있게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분별해서 할 말을 꼭 필요한 말만 하기 때문에 자기를 보호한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이 소라는 것은요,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는 유익한 동물이잖아요. 노동력을 제공해 주지요. 그런데 이 소를 키우기 때문에 감수해야 되는 사소한 일들, 수고로움들, 불편함이 있습니다. 구유를 깨끗하게 해야 돼요. 그러나 이러한 사소한 불편함보다 소를 키움으로 얻는 유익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선택하는 자, 작은 불편함을 감수하고라도 커다란 유익을 얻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5절을 보면은요, 신실한 증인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신실한 증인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죠. 거짓말을 안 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들은 그들의 입술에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은 거짓 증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본 것에 대해서 그리고 들은 것에 대해서 그들은 사실대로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유익을 따라서 언제든지 속임과 거짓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자들입니다. 또한 거만한 자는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한다라고 얘기하죠. 왜 얻지 못할까요? 그렇게 찾는데요. 그들은 지혜를 구하는 것 같지만 실상 그 지혜가 그들의 삶을 훈계하거나 가르칠 때 그들은 결코 그 지혜를 따라 그 기준을 따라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맞춰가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혜를 구하는 것 같아도 결코 자신의 삶을 수정하거나 바꿔가지 않습니다. 고집스럽고 완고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지혜를 구해도 얻을 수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명철한 자, 진정한 지혜로운 자들은요, 여호와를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자신의 연약함을 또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요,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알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무력함을 알지요. 하나님의 놀라움, 전능하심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무능함을 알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꺼이 자신의 삶을 수정해 갑니다. 그 말씀의 기준에 자신을 맞춰가죠. 그래서 이들은 진정 지혜를 얻기가 쉬운 겁니다. 겸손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8절에서도 보면요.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앞날을 알지 못해요. 우리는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이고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만이, 여호와의 음성을 들으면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만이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9절에서 보면은요, 미련한 자는요, 죄를 심상히 여긴대요. 가볍게 여긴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요. 이 미련한 자의 마음 안에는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잖아요. 그러니 그들이 그 과녁에서 벗어난 것이 죄인데요. 하나님의 말씀, 그 기준에서 벗어난 삶을 산다고 해도 그들은 그것이 대수롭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진정한 지혜로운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그 죄가 가져오는 결과, 사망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죄를 무겁게 다룹니다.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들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죄를 심상히 여기고 마침내 파멸과 멸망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10절 이하에서 보면은요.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아무리 친하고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그 사람의 마음을 전부 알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의 즐거움이나 기쁨도 우리는 정말로 100% 알 수는 없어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죠. 모두가 이 세상에서는 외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를 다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고 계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한다라고 얘기하죠. 결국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의 끝은 망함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정직한 자, 지혜로운 자의 삶의 열매가 정직이잖아요. 그들의 결국은 흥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이라. 겉으로 보는 것과 진정 그 실제적으로 담고 있는 내용은 우리가 잘 모른다는 거예요. 겉으로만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의 관점이 아닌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입니다. 웃을 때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한 치 앞도 알지 못하는 인간의 나약함입니다. 15절에도 말에 대한 것이 나와 있죠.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 행동을 삼가느니라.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없는 자들이잖아요. 그런데 또한 귀도 얇아서 들려오는 모든 말을 다 믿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정말로 무엇을 받아들여야 되는지 무엇을 거부해야 되는지 그 분별력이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슬기가 있는 자들입니다. 또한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우리 좀 전에도 말씀 봤죠? 9절에서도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그 죄를 두려워합니다. 죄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그 죄를 함께 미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악을 떠나죠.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죄를 심상히 여길 뿐만 아니라 스스로 거기에 눌러 앉아 있습니다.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요, 이 감정 역시 자기의 주관적으로 자기가 주인이 돼서 감정을 부립니다.
그래서 노하기를 속히 합니다. 그 결과 이 분노라는 감정이 많은 어리석은 행동들을 결과적으로 가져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떠한 삶을 걷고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우리의 삶의 정직과 신실함과 또한 입술에는 분별함, 자제력 있는 말들이 나오고 또한 부지런함으로 죄를 두려워하고 죄를 떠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말에서 거짓이 나오고 거만과 교만과 또한 악에 눌러있고 아무리 지혜의 말씀을 해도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